우드와 맥마흔의 놀이 개입 네 가지는 이렇게 외워요. 우드로 만든 맥주집에는 일병을 팔 수 있다. 이공병 하나에 십만 원씩. 삼놀부는 사현실적으로 돈 되는 곳이라며 대변을 누다 말고 달려왔다. 일병 병행놀이. 맥주집에 나란히 놓인 병들, 다 같은 술병을 들고 있지만 서로 건배는 안 하죠. 아이들도 같은 자료를 가지고 있지만 상호작용은 하지 않고 그냥 편안함만 느낍니다. 병행놀이. 이공 공동놀이. 비싼 공병을 팔 때 주인이 같이 참여하더라도 가격 흥정 주도권은 손님이 갖고 있죠. 교사도 놀이에 참여하지만 주도권은 아이에게 있습니다. 공동놀이. 삼놀 놀이지도. 놀부가 등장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는 장사법을 주도하며 새로운 기술을 직접 알려주죠. 교사가 새로운 놀이를 주도하고 외적 내적 중재로 기술과 지식을 전달합니다. 놀이지도. 사. 현실 현실 대변인. 마지막으로 놀부는 현실적으로 돈이 된다는 소리를 듣자 화장실에서 대변을 보던 것도 멈추고 달려옵니다. 여기서 현실 대변은 곧 놀이를 단순한 놀이로 두지 않고 현실 학습과 교육의 매개체로 강제로 끌어오는 모습과 닮아 있어요. 즉, 타이밍을 놓치면 불편해지는 것처럼 교사가 놀이를 억지로 학업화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상징합니다. 현실 대변인. 정리하면 병 병행놀이, 공 공동놀이, 놀놀이지도, 현실 현실 대변인. 맥주집 속병, 공병, 놀부, 그리고 현실 대변 장면만 떠올리면 네 가지 개입이 선명하게 기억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이 더 좋은 강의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